아우, 난 이제 짐 싸야겠어요.
안 가도 되는데. <laughs> 안 가셔도 되는데.
그러니까요.
그치? 그치? 안 가셔도 되는데, 그치? 승리야, 왜?
나이가 어리다고 모르지 않겠죠. 승리와 상민 모두에게 이별은 같은 무게로 고통스럽습니다.
가야 돼, 근데.
같이 자. 같이 자.
같이 못 있잖아.
헤어짐 앞에 모두가 말을 잃었습니다.
삼촌 좋아하는데.
가야지, 그래도. 혹시 여기서 못 살아. 빨리빨리 가자. 그냥 빨리. 근데 이걸 다 싸놓고도 발걸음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.
가서 삼촌 또 놀러 와요. 약속해요. 그러면 돼. 또 올 거야. 또 놀러 온대, 승리야.
갈게, 승리야. 가야 돼. 엄마 말 잘 듣고, 응? 응, 아니야.
인사, 이리 와. 인사해야지.
승리야, 간다. 안녕. 승리야, 안녕.
뚝뚝.
오.
걸음도 다가설 수 없었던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얼마나 바라고 바래왔는지 눈물이 말해줘.
점점 멀어져 가버린 쓸쓸했던 뒷모습에 내 가슴이 다시 아파온다. 서로 사랑을 하고 서로 미워도 하고
아우, 이게 눈물이 나네, 진짜. 아, 씨.
아껴주던 그대가 보고 싶다. 가까이에 있어도
이 가족과 함께했던 이 집 안에서의 2박 3일의 여행은 나에겐 가장 아름다웠던 여행이었어요.
미워했었다.